마지막 구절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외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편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내 눈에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는 것이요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여기서 이렇게
감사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음, 오늘은 어, 졸업식과 시상식이 있는 부모 초청 예배입니다. 우리 어, 함께 참여해주신 부모님들께 어, 감사드리고 환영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자, 어, 오늘의 제목은 생명을 붙들어 주신 은혜입니다. 자, 오늘 말씀은 지난 이제 성탄 예배와 이어지는 설교이고요. 예수님이 태어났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왜 태어나셨느냐? 사람들이 죄를 짓고 용서받을 길이 없어서 하나님이 그를 믿는 모든 사람을 죄를 용서해 주시고 천국을 보내주시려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예수님이 태어나신 때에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함께 따라해 보겠습니다. 시므온. 시므온이라는 사람은 나이가 아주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시므온이 죽지 않도록 수명을 연장시켜 주셨다는 말씀을 오늘 성경에 기록하고 있어요. 생사화복, 사람이 오래 살고 짧게 죽는 것도 누가 주관하고 계시냐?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시는데 오늘 시므온이라는 사람은 어떤 복을 받았느냐? 저가 그리스도 예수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니라. 자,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영인 성령께서 시므온에게 직접 감동으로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최고의 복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만든 이유가 예수님을 보내주려고 이 이스라엘을 준비시켰기 때문에 이스라엘에서 예수님이 태어나기만을 기다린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고 죽는 게 꿈이었어요. 왜? 이스라엘 사람들이 세상 모든 사람들 중에서 선택받아서 하나님 백성으로 살았던 이유가 예수님이 태어날 나라의 백성으로 성장하고 준비하기 위함이었거든요. 수없이 많은 성경의 위인들이 있었어요. 아브라함도 있었고 이삭도 다윗도 모세도 다니엘도 수없이 많은 선지자 이사야, 미가, 나훔, 하박국, 말라기까지 많은 많은 성경의 위인들이 있었고 그 사람들은 훌륭한 신앙인이었지만 예수님이 오시기를 기다려도 기다려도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고 죽는 영광을 얻지 못했는데 오늘 주인공인 시므온은 많은 신앙의 선배들이 보지 못하고 죽은 예수님을 너는 꼭 볼 때까지 내가 수명을 길게 길게 늘려주겠다 약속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왜 하나님께서는 시므온에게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할 거다라는 축복을 받았는지 이것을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시므온이 하나님께 이러한 복을 받은 이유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시므온의 삶의 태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렸기 때문인데요. 하나님은 시므온의 생활 모습을 기뻐하시고 축복하신 것입니다. 자, 첫 번째 이유를 함께 따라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입니다. 갈망함이 있었다. 이십오 절에 보면 시므온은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던 자라라고 합니다. 이것은 메시아, 구원자, 곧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모함이 있었던 시므온이었습니다. 평생에 내가 예수님 만나기를 너무나도 원했던 사람이 누구였느냐? 시므온이었어요. 자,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의롭고 경건하였다. 의롭다는 말은 바르다라는 뜻인데 규칙을 잘 지켰다는 뜻입니다. 시므온은 하나님의 말씀을 준수하면서 규례를 지키면서 살았어요. 시므온은 함부로 내가 쾌락을 즐기고 싶은 대로 죄를 짓고 싶은 대로 산 것이 아니라 건전하게 경건한 삶을 살았습니다. 이것이 복을 받은 두 번째 이유이고 마지막 세 번째 이유를 한번 큰 소리로 따라해 보겠습니다. 성전 중심의 신앙생활을 했다.
성전 중심의 신앙생활을 했다.
이십칠 절을 보면 시므온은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성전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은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해서 너무 기쁘게 교회에 딱 들어오는 사람들은 굉장히 소수예요.
여러분들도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마음을 너무 감동해주고 기쁘게 해주셔서 교회를 온 게 누구였냐? 시므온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시므온은 평생 성전을 떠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성전에서 그리고 누굴 만나요? 예수님을 만나게 돼요. 전도사님의 아버지도 금요기도에 참여했다가 예수님을 만났고, 전도사님도 기도하다가 수련회에서 예수님을 만났고, 전도사님의 어머니도 부흥회에 참여했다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그 계기가 이 사람은 하나님이 감동을 주셔서 교회에 나오기를 좋아하는 사람이었더라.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이 이 세 가지 이유를 보시고 시므온의 영안을 탁 열어주셔서 감동을 주셔서 오늘 예배당에 들어갔는데 그때 예수님이 교회에 같이 들어오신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우연이라고 생각하세요? 시므온은 이제 지금 나이로 따지면 구십팔 세, 구십구 세가 돼서 내일이면 죽을지 모르는 상황이었는데 자기가 하나님의 마음이 너무 감동돼서 기도하러 성전에 들어가는 그 순간에 예수님이 그때 들어오세요. 왜? 이스라엘 모든 애기들은 팔 일째가 되면 남자아이들은 할례를 해야 돼요. 포경수술. 하나님께 이 아이의 생명을 바칩니다라는 신앙 고백을 하는데 그 많은 애기들 중에 그 예수님이 하필 그 시간에 시몬이랑 같이 교회에 들어갈 건 뭐예요? 시몬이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그 교회에 들어간 순간에 예수님을 탁 보자마자 영안이 열려서 이 분이 바로 구원자, 우리가 기다린 메시아구나. 여러분들, 이 살아계신 예수를 인격적으로 그리고 삶에서 직접 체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모님들, 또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가 지금 생명을 유지할 수 있도록 붙들어주고 있는 이유가 있어요. 그리고 오늘도 신앙생활을 할 때 교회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도록 허락해 주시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 비록 이천 년 전에 오셨지만 지금 이 시간에도 동일하게 여러분들을 만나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해주시려고 그러한 은혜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도 이제 시므온처럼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시므온처럼 먼저는 예수님을 갈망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세상을 너무 갈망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돈을 많이 버는 것에만 목표, 목적이 있겠죠. 공부를 잘하는 것에만 목적이 있겠죠. 이뻐 보이는 데만 목적이 있겠죠. 그러나 이렇게 생각해 보셔야 돼요. 내가 하나님을 많이 내 마음에 가지면 내가 필요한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다 제공해 주신다라는 믿음.
두 번째로는 의롭고 경건한 생활을 살아봐야 돼요. 분명히 우리도 처음, 부모님들도 예수님을 처음 믿었던 때가 있을 거예요. 그때 정말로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했고요. 우리 학생들도 올해 겨울에 뜨겁게 성령을 받고 저는, 저는 회개할게요. 저는 깨끗하게 살게요. 노력했던 때가 있었어요. 그러나 그것은 매일매일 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의롭고 경건한 게 아니라 세속적이고 세상적이고 타락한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시므온처럼 항상 어쩌다가 한 번씩 항상 의롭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어떤 일이 있든지 우리가 성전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는데요. 예수님을 믿지만 교회 생활을 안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제가 묻고 싶은 건 이거예요. 우리가 힘들 때 우리는 옆에 사람 손을 꼭 잡고 일어날 수 있지 않나요? 우리가 정말 힘들 때 엄마 아빠한테 도움을 청해서 위로를 얻지 않나요? 우리 예수님은 이 자리에 우리 집에 와 있는 모든 자녀들에게 위로와 사랑과 치유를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어, 이번 예배가, 연말 예배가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아기 상관할 것 없이 모든 이 자리에 모인 성도님들이 시므온과 같은 신앙생활을 함으로써 먼저로는 하나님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장수하는 성도가 되고, 둘째로는 시므온처럼 성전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성도가 되고, 셋째로는 성전에서 복을 받는, 예수님을 잘 믿으면 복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하여서 이 세 가지의 복이 흘러넘치는 귀한 크리스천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음, 오늘은 그래도 부모 초청 예배니까 설교는 마쳤지만 어, 가정을 위한 저희가 덕담은 한마디 하고 마치고자 합니다. 시므온이 평생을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인내하셨다는 부분에서 자, 저는 부모님들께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때라는 것이 있어요. 비록 엄마 아빠가 보기에는 자녀가 아직 성숙하지 못해 보이는 모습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성적이 아직 마음에 차지 않을 때가 있어요. 또 어떨 때는 성격이 맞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 그것을 뜯어고치려고 내가 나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시는 그때를 기다리는 시므온처럼 하나님께 우리 자녀들을 한번 맡겨드리고 부족한 부분들을 하나님 이 부분 우리 딸, 우리 아들 고쳐주세요 하면서 인내해 보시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우리가 기다리지 못한 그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를 직접 만져주시고 직접 가르쳐 주신다면 우리가 가르치는 것보다 여러분의 자녀들은 훨씬 더 성숙하고 아름답고 의롭고 경건한 시므온과 같은 사람들로 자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자녀들에게 부탁합니다. 학생들에게. 여러분들은 부모님께 조금 더 공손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시므온은 갓난아기, 여러분들이 이거 생각 안 해봤죠? 구십팔 세 된 할아버지가 지금 팔 일밖에 안 된 한 살짜리 아기를 이렇게 모시고 오, 위대한 주님. 여러분, 구십팔 세 할아버지가 팔 일 된 아기한테 지금 나의 주인이시여 당신은 세상의 구원자십니다라고 고백을 해요. 왜? 나이로 사람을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나의 권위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엄마 아빠가 여러분들이 마음에 안 들듯이 여러분도 부모님이 마음에 안 들 수 있겠죠. 그런데 이걸 기억해야 돼요. 그 엄마 아빠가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엄마 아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만나게 하신 거예요. 자녀들이 그거를 안다면 그때부터는 어떻게 행동할 수 있을까요? 비록 지금 엄마가 나한테 이렇게 하는 게 억울할지라도 하나님이 보실 때는 지금 이러한 과정이 나에게 꼭 필요하구나. 어, 이거는 너무 억울한 일이라도 하나님은 나에게 이게 꼭 필요하니까 우리 엄마를 나에게 붙여주신 거구나. 우리 아빠를 나한테 붙여주신 거구나. 지금은 내가 억울하고 괴로울지라도 내 인생 속에선 지금 이 가정교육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이것을 통해서 나는 정말로 아름다운 사람으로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엄마 아빠가 착하냐 나쁘냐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 엄마 아빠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께 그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시되 엄마 아빠한테는 이해되지 않아도 억울할 때에도 일단은 공손하게 대답해야 돼요. 여러분들 예수님이 마음에 안 든다고 예수님 나한테 왜 그랬어? 이럴 거예요. 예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은 눈앞에 보이는 하나님이 준 부모님도 잘 섬긴다고 했어요. 그래서 십계명에 뭐라 그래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공경하라는 공손하고 아주 높여드린다라는 의미예요. 여러분들 부모님을 높여드리고 공손하게 말하는 자녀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중고등부 너무나 행복한 한 해를 보냈습니다. 우리는 힘들었고 우리는 무너졌고 우리는 상처받았었지만 예수를 만나고 우리가 삶이 변화되었습니다. 오늘 시므온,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멋있는 사람, 이제는 내가 시몬처럼 하나님을 갈망하고 성전에서 신앙생활을 하며 예수를 만나는 귀한 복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